안녕하세요. 디즈니 아일랜드예요. 오늘은 아이돌 제목이 바뀌었죠. 제가 뭐지? 잠깐만. 어쨌든 있었잖아요. 오디션이라고 했잖아요. 아이돌 오디션으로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자, 우선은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숙소로 들어가자. 그래. 룰루랄라라. 숙소에 들어간 후. 자, 얘들아, 너네 옷 다 가져왔겠지? 네, 그럼 당연하죠. 당연히 옷을 가져왔죠. 안 가져왔겠어요? 그렇지. 뭔가 좀 기분이 나쁜데. 어쨌든. 그래. 먼저 옷 다 갈아입고, 잠옷으로 다 갈아입고, 선생님한테 연구실로 다시 와라. 네. 여기서 뭐 안내, 말씀해드릴 게 있는데요. 여기는 학교식으로 되어 있는 숙소입니다. 그래서 막 연구실이 있잖아요. 학교마다. 그거를 표현한 겁니다. 표현한 겁니다. 야! 여기 아니잖아. 다시 나갈 거야. 거지들의 모임 아니야. 나 먼저 갈아입어야지. 난 이제 들어가야겠어. 탈의실로 들어가야지. 탈의실에서. 뭐야, 여기 CCTV 없겠지? CCTV 없겠지? 보면 변태야. 나는 CCTV를 몰래 달아놨다. 보고 있지롱. 후후후. 으차. 우선 위에는 벗겨도 위에는 보여도 된다. 흐흐흐. 오호호호호. 이건 나의 잠옷. 루돌프 그림이 그려져 있지. 어머나. 아, 안 들어가. 다 갈아입었어. 요즘 살이 쪘나? 왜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거야? 정말 짜증나는군. 오호호호. 우선 이거를 가져가야지. 신발도 벗어야 돼. 숙소니까. 탈의실에서 벗고 나가는 게 예의지. 아! 정말 안 벗겨지는군. 뭐야 얘. 이제. 아, 신발 다 갈아입었으니. 이제 챙겨서 나가도록 하지. 휴. 한편 그 시각 숙소 그 밖에서는 룰루랄라라. 너 옷 어디 갔어? 옷 그거 맡기는 데 있던데. 아, 그래? 아, 너네들 빨리 가봐. 신발도 벗어야 돼, 이제. 가서. 그래? 그 다음 나 차례군. 후, 나도 엄청 예쁜, 예쁜 잠옷을 갖고 왔다고. 치마도 된대? 당연히 되지. 탈의실에서. 하, 난 너무 예뻐. 어호호호호. 먼저 갈아입을까나? 아니야. 난 엄청 늦게 갈아입어야지. 지금 제가 지금 뭐냐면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제가 좀 이따가 2편 계속 이어서 충전하면서 장소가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충전하면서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네, 자리를 바뀌고 플래시를 켰어요. 왜냐면 여기 부분이 되게 어둡기 때문에. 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 갈아입어야지. 그러고 보니까 옷을 안 가지고 왔네. 가져와야지. 하, 이 옷은 나의 옷이자. 옷이지. 난 너무 예뻐. 오호호. 어머, 나도 잘 안 입혀지잖아. 입고 와야겠어. 하, 다 갈아입었다. 나는 이 옷 너무 예쁘잖아. 어호호호호. 이 옷 너무 예뻐. 난 예쁘니까 당연히 나한테 잘 어울리겠지. 우선은 가지고 가자. 계속 탈의실에서 이어서 할게요. 내 차례인가? 여기 혹시 CCTV 없겠지? 또 이런 걱정을 한다. 왜냐면 여자니까. 아! 갈아입혀야 돼. 갈아입히고 말겠어! 갈아입힐 거야. 갈아입힐 거라고. 난 다 갈아입었어. 나는 초능력자니까. 그리고 나는 머리가 왜 이러니? 얘가 저희 언니가 만지고 난 후부터 언니가 이걸 벗겼다가 뺐어요. 고정이 돼 있는데 언니가 그걸 모르고 벗겼다 뺐는데 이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계속 이어서 할게요. 하, 난 너무 예뻐서 이제 가야겠어. 나 왜 떠 있었지? 어머.